다행이에요. 비 그쳐가지고.
관광 좀 하고 왔어?
관광 타임스퀘어 갔다가. <laughs>
어, 잘 지냈어요? 혹시 거기 호텔에 묵고 있어요?
아, 그거 국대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호텔 안 들리고 바로 그 공항으로 간다 그래서 취소했어요.
아, 공항으로 가서. 어, 어. 아, 그렇구나.
네네네.
거기 안에서 묵어도 뭐가 없을 것 같아.
그쵸.
어, 어저께 묵었어.
또 라이브 키셔야지.
<laughs> 근데 지금 사람이 없을 것 같아갖고.
<laughs> 네.
한국 새벽이잖아, 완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일어나신 분들이 보겠지.
어, 그러니까. 근데 아까 저쪽에 tailgating도 한다 그랬는데 비 와가지고 좀 흐지부지 된 것 같아서.
네. 아.
자리는 어디야?
백이십육이에요. 형 어디세요?
백이십육? 나 위층 이백이십사인가?
이백이십. 아, 그럼 사이드라인 쪽이네요.
어, 어. 어, 어, 어.
네.
너는 어디야?
백, 네, 백이십육이 딱 중앙이더라고요.
사이드라인? 오, 좋은 자리였구나.
네.
너무 미국 축구를 무시했나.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없진 않네. 나는 어, 한국 팬분들 대부분일 줄 알았는데.
그니까요.
들어가고 있어 나도. 주차장 쪽.
꼬맹이들 귀엽다.
가득 찬 것 같아요. 진짜.
그걸 몰라. 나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어, 못 가네. 엄청 많아요, 사람. 네. 거의 매진으로 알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말로는 아빠 경기 엄청 많이 갔대요. 어, 진짜로? 그럼 조금이라도 디스카운트 해줘. 소리가 들려.
어,
어, 라이브 하고 있어?
어, 네, 켰어요.
어, 새벽인데 들어오시나?
네, 조금 들어오셨어요.
오, 마, 많이 계시네 그래도.
네네네.
여기 오는데 엄청 오래 걸리셨죠?
되게 불편하게 돼 있더라고. 이게 뉴욕이랑 뉴저지랑 그 tax를 엄청 매기나 봐. 통행료 같이.
지금 타임스퀘어에서 오는데 택시비 백칠십 불. <laughs>
십몇 마일 오는데, 그지?
예. 그렇죠.
일부러 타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저거 타고 오라고.
아. 기차요?
어, 어 서브웨이랑 기차 종용하려고.
아. 네.
딱 우리 스타디움처럼 조그맣고 아담한 그런 축구 경기장.
아, 좋네요. 여기가 뉴욕 레드불즈 홈이죠.
어, 레드불스.
네.
그냥 진지할 수밖에 없어.
뉴욕 시티 에프씨는 양키 스타디움에서 하던데 예전에는, 그지?
맞아요. 거긴 좀 이상해요. 그래서 view가.
어, 좀 별로인 것 같아.
네. <laughs> 와.
<laughs> 어, 정겹다.
<laughs> 네. 와, 정겨운 노래. 클론.
헐
자, 찍어야 <laughs> 잠시만요. 저는 대한민국 이 대 일 승 봅니다. 네, 백호님이랑 같이 있어요. 지금 비가 와서 잔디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어, 백호님 맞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예, 한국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고 계세요. 사람들이 딱 목소리만 듣고 형 알아봐요.
아, 진짜?
한번 같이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에이에서 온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엘에이에서 온 데이비드입니다. 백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 원래 아, 원래 그 소큐님이랑 조축을 같이 해갖고 원래 아는 사이예요.
어, 아, 그 가격.
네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희 둘 같이 열심히 하니까 봐주세요.
그러니까 둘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이 같이 너희 채널도 보시고 다 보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데이비드 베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준비 많이 하셨다.
어, 네. 아, 시작부터 좋네요.
되게 미국 문화고 parking lot에서 이렇게 차 열어놓고
와, 엄청 많아요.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사람 많다.
와,
어, 외국인인데 소니 베컴.
어, 국뽕 차오르네요, 진짜. 네, 엘에이에서 보던 거랑 또 다른데요.
어, 완전 분위기 달라.
네.
동부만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어, 왜 환호하지? 선수들 들어왔나?
벌써? 또 미묘하다.
미묘다.
벌써 이십 분이긴 하네.
네. 아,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없네요.
시간 되게 빨리 갔다. 곧 필드 플레이어들 나올 것 같아. 지금 골키퍼 나왔나 보다 그러면.
네. 그렇죠. 예.
아, 여기 또 photo spot이 있네.
아, 여기 상암 아니고요. 미국 맞습니다. 와, 미쳤네. 와, 외국분인데 흥민손 authentic에 full patch까지 하셨어요. 와. <laughs> 아이. 음. 어, 형, 형. 네. 들어갈까요?
아마 이제 연습 나온대 선수들.
네.
선수들 어, 연습 나왔어.
뭐야 이거 잠깐만. 아, 뭐 해야 돼?
아니 아니.
이거 잠깐만 이렇게 들고만 있어줘 이렇게.
핸드폰 좀.
네. 이거 좀 잠깐. 우리 아무 데나 들어가도 되지 않아요?
네. 여기야?
어, 네, 네.
어, 누나 나
여기 미국인데 빨간 유니폼이 훨씬 많아요.
기다리고 있어. 끝나고 전화할게. 이거 뭐야, 그, 그 이거 진동하고.
제가 티켓을 열어야 돼서
라인 기다리고 있다.
네. 제가 이제 티켓팅을 해야 돼서 티켓을 하고 다시 열 수 있으면 열겠습니다. 티켓팅을 하고, 죄송해요. 티켓팅하고 들어오라 싶었습니다. 제가 티켓 보내드렸는데 그 저희 몇인지 혹시 게이트 나와 있나?
백이십육에 칠, 이십구.
그러면 절로 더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어디가?
여기 미국 홈 아니에요. 아, 아 여기 미국 홈 맞아요. 미국 홈인데 지금 상암에 와 있는 듯한 붉은 악마들이 넘칩니다. 이거, 차, 이거 잠깐만 들어주실 수 있어요? 누가 십삼 원. 어, 지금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큰 돈을 주셨는데 누가 백칠 불 보내셨어요.
돈 보내줬어? 진짜?
네, 너무 감사합니다.
대박이네.
너무 큰 돈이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게 컨텐츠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라이브 라이브 하고 있어요. 아, 화장실 갔구나. 여기 미국인데 미국 유니폼을 보는 게 더 힘들어요. 붉은 악마 압도적입니다. 와. 네, 저는 미국 살고 있는 교민입니다.
어, 선수들 들어와, 아, 골키퍼 나왔네. 지금 어, 선수들 warm-up 나왔는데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티켓 보냈어요. 근데 미국 유- 유니폼만 있고요. 대한민국 store는 따로 안 보입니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기 미국 팬분들이 모여 있네요. 네, 다 같이 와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티켓 검사하네.
아, 진짜.
네, 네.
티켓 보내주지 않았어? 사진.
근데 사진으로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왜 이렇게 한적하지? Uh, excuse me. Uh, where can you get to section one twenty-six?
Huh?
Section one, one twenty-six?
Right on upstairs here.
one twenty-six?
Right, right upstairs.
Yeah? Okay. 형, 여기로 올라가라고 하네.
근데 이렇게 하면 못 찾을 것 같아.
아, 여기. 저희 자리 이제 가질 수 있어요? 카톡에. 이십구. Sorry. Yes. 엄청 많아요. 미국인들보다 많습니다.
Fans, it's time for the Tums Cam. Tums is all about helping you enjoy and love your food. It's time to look for it back. Let's see what you all have out there.
몇 번째 카톡에 저 사진 그게 이십칠이잖아요. 그 다음 사진 몇 번이에요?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네.
십육 개요?
이십육부터 갔어요.
Oh, that looks good. Hope you're enjoying that uh, Tums Cam. Okay. Well, that, that looks good too. Hope you're sharing. Are you sharing? He's not sharing.
Oh, that looks good. Nice. Everybody, that was your Tubs Cam.
어. 아, 여기 여기 이쪽에서 이쪽에서 왼쪽으로 돌아.
저 이제
왼쪽 봐봐.
감사합니다. 이제 라이브 종료하고 제가 촬영을 좀 집중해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상으로 촬영할게요. 감사합니다.